세트장 같은 사각형 땅에 한 인디언이 돌을 캐고 있습니다. 많은 사연이 있어 보이지만 자세한 건 알 수 없어요. 제가 영어를 못하기 때문이죠. 하지만 사연 따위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당신이 만드는 다양한 땅과 건물, 각종 이야기들은 여러분만의 사연으로 가득 채워줄 거니까요. 사각형 땅덩어리에서 나무를 캐면 아기자기한 맛에 미소가 지어져요. 호수도 옆에 만들고 캠프파이어도 하며 힐링합니다. 곧 해가 지고 보이지도 않는 늑대한테 쫓기다가 새로운 맵에 오두막에서 자고 일어나면 배고픔과 탈수증에 죽기 직전까지 가요. 급한 대로 물을 마시고 아까 채집했던 열매 먹으려고 입을 벌렸는데 솔방울이라는 걸 깨닫게 되면서 정신을 놓고 공중부양하다가 사망합니다. 배고픔과 목마름은 생각보다 빠르게 찾아오는데 호수를 찾으세요. 호수는 꽤 오랫동안 물과 물고기를 제공하며 생존의 필수 장소입니다. 호수를 찾으려면 새로운 맵을 열어야 하고 맵을 열기 위해 통나무와 돌이 필요한데 이 두 자원을 초반에 확보해서 맵을 빠르게 많이 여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죽기 좋은 방법이요. 새 맵을 열 때마다 포만감과 수분이 대폭 소모되기 때문입니다. 물을 찾았으니 이제 당근을 찾아야 해요. 당근 한 뿌리만 있으면 당신은 이 게임에서 식량 걱정은 안 해도 됩니다. 생당근을 씹어 먹으면 당근 씨앗이 두 개 나오고 그걸 아무 땅에나 심으세요. 잠깐 돌 좀 캐면 당근은 다 자라있고 그걸 다시 씹어 먹고 씨앗을 다시 심습니다. 당근밭이 됐어요. 이런 식으로 물과 식량을 든든히 확보하면 곰한테 죽습니다. 활로 아무리 때려도 곰이 죽질 않아요. 동물은 토끼, 늑대, 곰 이렇게 세 종류인데 토끼는 한 방, 늑대는 두 방, 곰은 수십 방입니다. 죽지도 않는 곰은 달리기도 빨라요. 살려면 굴러서 피해야 하는데 구르기 키가 Q입니다. 더블유에이에스디 키로 이동하면서 Q키를 눌러야 하는데 이게 말처럼 잘 안돼요. 일단 곰한테 죽어보시면 판잣집 그거 개소리만 하는 건 아니구나 하고 깨닫게 될 겁니다. 데모 버전에서 퀘스트는 세 개가 있습니다. 한 농부 아저씨가 늑대 좀 잡아달라고 하죠. 늑대는 랜덤으로 나타나는데 저는 한 시간 동안 나타나지 않아 밀밭을 찾아 밀농사를 짓고 빵을 구워 먹고 소나무 씨앗 심으면서 힐링게임 했어요. 점점 불어나는 식량과 자원을 보면 뿌듯해집니다. 늑대가 나타나면 활로 최대한 거리를 두고 쏘세요. 늑대는 힘없이 터져 죽고 농부 아저씨는 동쪽으로 가면 마을이 있는데 거길 가보라고 하죠. 그 마을에 도착하면 브라운 아저씨가 빌이라는 동료가 물 찾으러 데드락이라는 지역에 갔는데 안 돌아오고 있다고 합니다.
음.
빌을 찾고 데드락 지역도 가보라고 하죠. 이 게임의 간략 스토리는 하늘에서 초록돌이 떨어지고 그거 맞고 죽은 사람들이 좀비가 돼서 돌아다닙니다. 마을 사람들은 살기 위해 이렇게 뿔뿔이 흩어졌고 당신은 인디언 추장의 딸로서 그 원인을 밝히러 모험하는 거죠. 어쨌든 빌을 찾아 북쪽으로 가봅니다. 빌은 이미 해골이 되어 있고 이 돌을 기어오르다가 죽었다고 해요. 여길 왜 올라갔을까요? 이제 데드락 지역을 찾아야 하는데 긴 모험이 될 거니 음식을 챙기세요. 각종 타르트와 빵도 요리하고 물도 챙깁니다. 그리고 곰한테 죽어요.
오랜만에 굉장히 독특한 생존 게임을 만났는데 자신이 만들어가는 맵과 세계에 스토리와 퀘스트가 버무려진 아주 괜찮은 게임이었어요. 더 많은 맵 타일과 스토리, 퀘스트가 계속 추가된다면 림월드처럼 굉장히 확장성을 가진 게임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리고 크레딧에 혹시나 자기 이름이 없다면 편집이 끝난 후에 댓글을 다신 거라 그 다음 영상 크레딧에 올라가게 돼요. 어, 그 다음 영상에도 혹시 없으면 어, 판잣집 똥강아지 정신 차리라 라고 댓글 달아주세요. 정신 바짝 챙기고 크레딧에 넣겠습니다. 그럼 저의 제멋대로 리뷰 봐주시는 모든 분을 존중하고 존경하며 오늘도 사랑스런 하루 되세요.